네, 안녕하세요. 오늘 11월 26일 화요일 지금 오후 1시 12분 정도 됐습니다. 오늘은 밖에 비도 오고 그리고 잠깐은 그쳤지만 저녁에 눈 소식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루 런닝머신으로 한 15km 정도 뛰어볼 거고요. 요 근래 운동은 매일같이 15km 이상 정도는 하긴 했지만 진짜 제가 먹는 양도 원체 많기 때문에 오랜만에 체중을 한번 재보고, 네, 또 한 15km나 15km 조금 이상 뛴 다음에 또 체중을 다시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카스 제품이고요. 과연 몇 킬로 나갈지. 야, 딱 85kg입니다. <laughs> 어휴. 자, 혹시나 이게 처음에 인식을 잘 못하는 경우가 있어서 다시 한번. 85kg 맞습니다. 자, 제가 좋아하는 마라톤 TV, 네, 이 정두식 큰형님, 뭐 제가 잘 알진 못하지만, 네, 큰형님 뻘 정도는 되계시긴 하니까, 네, 영상을 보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양말 신고 운동화 신고 제가 항상 쓰는 해피런, 네, 한 4년 정도 썼습니다. 네, 6011 에어, 네, 해피런 제품 중에서는 아마 최고급 사양일 겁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그 당시 때 106kg 정도 제가 나갔었는데 어쨌든 지금은 그나마 85kg 나가니까 그래도 최고점 대비 한 21kg 정도는 감량을 한 거죠. 지금도 물론 정상에서 약간 과체중이긴 하지만 일단 오늘도 이 6011 뭐 아직까지도 뭐 큰 고장이나 이런 건 없었고, 제가 몸무게가 원체 많이 나왔을 때 여기 있던 이런 핀 같은 게 약간 부식되거나 좀 부러져서 AS 받고 이런 적은 있습니다. 꾸준히 뭐 큰 고장 없이 쓸 수 있는 거 보면은 뭐 내구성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자, 양말 신고 운동화 신고 바로 출발.
뭐 먹고 싶습니까? 말하세요. 갈비탕이 먹고 싶답니다. 갈비탕 먹으러 가겠습니다. <laughs> 갈비탕 먹으면 되지.
자, 마라톤 TV 보면서 시작합니다. 자, 시작. 5km 5분 35초. 여전히 마라톤 TV 보면서 운동하고 있습니다. 땀은 꽤 나고 있습니다. 5km. 확실히 집에서 한 5km 언제나 늘 그렇듯이 땀이 항상 많이 나고 있습니다. 5km부터.
10km 5분 43초. 선양소주 회장님, 조홍래 회장님, 예전 채널명이 몸이 답이다 를 보면서 운동하고 있습니다. 다이소 2,000원짜리 손수건, 아니 손수건이 아닌 스포츠 타올, 몸이 답이다. 네, 지금 12km 좀 넘어갔는데요. 이 제가 머리에 쓰고 있던 스포츠 타올 다이소, 이게 너무 다 싹 젖어서 더 이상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바닥에 내려놓고 예, 제 거 그냥 타올로 닦아가면서 나머지 키로수를 채워보겠습니다. 여전히 마라톤TV 정두식 형님 먹방. 자, 네, 1시간 반 운동했습니다. 1시간 반 하려고 했는데 지금 16.6km를 17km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17km 5분 28초. 멈추겠습니다. 지금 며칠 전에 했던 남원 마라톤 경기 보면서 운동했습니다. 17km. 확실히 땀은, 야, 집에서 하면 이렇게 많이 납니다. 자, 워치 멈추겠습니다. 17.05km, 1시간 33분 20초, 5분 28초 페이스, 1694kcal. 여기서 푸시업 한 50개 정도만 하고 좀 간단히 샤워하고서 몸무게 한번 재보겠습니다. 17km 운동했네요. 1시간 33분. 자, 푸시업 하겠습니다. 아까 정확히 85km 했었는데, 자, 82.8. 다시 한번 재보겠습니다. 네, 82.8. 네, 식사하려고 준비했습니다. 오늘 와이프가 아까 전에 어디 갔다가 칼국수를 포장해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막 끓였고요. 진짜 어디 업소에서 방금 나온 것 같죠? 그리고 이거는 수육, 돼지고기 수육. 이거는 엊그제 안동에서 가져온, 네, 어머니표, 장모님표 김장김치, 그리고 알타리, 연근, 새우젓, 네, 여기 쌈이랑 마늘, 그리고 간단하게 반주 한 잔만 하겠습니다. 어우, 맛있겠다. 그래도 17km 뛰니까 2.2kg는 감량이 되긴 합니다. 물론 먹으면 2kg 정도는 금방 돌아오긴 하는데, 어휴, 배고파. 와이프는 옆에서 설거지하고 있습니다. 잘 먹을게. <laughs> 잘 먹을게.
변장 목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수육부터. 어우, 방금 뜨겁게 있던 게 잠깐 사이에 좀 식었네요. 금방 식었다, 이게. 아, 칼국수. 진짜 칼국수집 온 것 같죠? 이게 스댄에다 하니까 더 그럴듯합니다. 자, 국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네. 어?
고생이 많네요.
와이프가 저한테 고생 많이 한답니다. <laughs> 구독자도 별로 없는데. <laughs> 수타면이랑 맛있습니다. 왜 자꾸 왔다 갔다 해? <laughs> 귀신이야? 겉절이. 칼국수랑 수육이 있으니까 진짜 칼국수집 와서 수육이랑 칼국수 약간 세트로 해서 먹는 것 같습니다. 상추 두 개 싸서, 자, 2.2kg 감량했으니 또 한 3kg 더 찌워야 되겠죠. 수육 2개, 새우젓, 마늘도 2개. 맛있습니다.
제 가게에서 쓰는데 이 키친타올 다이소 1,000원짜리 짱짱하고 진짜 최고입니다. 좀 전에 따라했는데 벌써 한 병 다 끝났어. 스팸 전화 공기 차단했습니다. 아, 맛있게 먹고 출근 시간 2시간 반 남았으니까 이따가 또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자, 오늘 날도 좀 싸늘하니 이렇게 뜨끈한 국물 같은 거 드시면서 좋은 하루 되십시오. 자, 안녕.